반갑습니다. 호텔크루 학생지원부 매니저 양서빈입니다. 오늘은 호텔, 호주 호텔 경영 유학과 이제 한국 사 년제 호텔 경영학과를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말하는 모든 것이 정답은 아닙니다. 그러니 참고용 자료 정도로 생각해 주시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아무래도 이제 저는 호주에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호주 쪽으로 중요도가 많이 치우쳐질 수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학사를 취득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호주는 삼 년제 학사 프로그램, 그리고 한국은 전반적으로 사 년제가 있습니다. 호주와 한국 모두 이 년제가 있지만 준학사 학위는 미래, 미래에 이제 높은 직급을 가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학사를 취득을 하려는 이유죠. 한국이 사 년제인 이유는 바로 세부적인 전공들을 전부 다 듣는다는 이제 차이가 있죠. 과연 뭐 모든 전공 수업들을 듣는 게 장점인지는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일 년이라는 시간을, 어, 쉽게 봐서는 안 될 일이죠. 일단 저 같은 경우는 군대를 갔다 왔기 때문에 대학교의 시간을 덜 쏟을 수 있으면 더할 나위 없이, 어, 좋은 기회였습니다. 또한 외국인 고등학교를 나와서, 어, 미국의 수능인 에스에이티를 보지 않고 대학 진학을 이-, 일찌감치 포기했습니다. 심지어 저는 요리 전공을 하다가 편입을 해서 졸업하면 나이가 꽤 있습니다. 사 년제 학교를 나왔다면 아, 많이 곤란했겠죠. 그리고 저는 에프앤비 쪽에 마-, 아, 많은 관심이 있기 때문에 집중적으로 수업을 듣고 내 커리어를 쌓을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정말 내가 높은 자리를 바라보고 있다면 선택과 집중을 반드시 이, 이, 아, 선택과 집중은 반드시 있어야 하는 일입니다. 중간에 다른 보직으로 가게 된다면 말단부터 시작을 해야 되니까요. 보통 졸업 전 육 개월 정도, 육 개월 정도의 내 전공 수업을 선택할 수 있으니 호주에서 인턴십 포함해서 여러 가지 일을 해보며 내 적성을 찾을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국의 사 년제 교육이 잘못됐다는 건 아니죠. 일 년이라는 시간을 더 보낸 만큼 졸업 후 방향성이 다양하다는 말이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론과 학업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사회는 공부가 다가 아닙니다. 아무리 실무 위주 수업을 많이 하고 도움되는 수업을 많이 들어도 커리어 초반에는 크게 도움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내가 많이 알고 있다는 생각 때문에 일을 그르치는 경우가 많이 있죠. 사회 초년생에게 가장 필요한 덕목은 바로 실무 능력이죠. 학벌이나 성적 좋은데 막상 실무에서 버벅거리는 친구들보다는 공부는 조금 못하더라도 싹싹하고 일 잘하는 친구들이 더 인정을 받습니다. 개인적, 개인적인 경험으로 실무 위주 수업, 상황극 같은 경우는 어, 생각보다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결국 실무, 일을 하는 게 정말 어린 친구들에게는 천금 같은 기회입니다. 학비 이야기를 빼놓을 순 없죠. 아무래도 유학이니까 드는 비용은 결코 저렴하지 않습니다. 또한 나는 높은 영어 실력을 요구하기, 요구하기 때문에 아, 사람마다 다르지만 준비 기간이 어느 정도 필요하죠.
대한민국 사 년제 학교들 같은 경우는 졸업할 때까지 평균 약 이천팔백만 원 정도 듭니다. 전문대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저렴하겠죠. 제가 현재 다니고 있는 더 호텔 스쿨에 대한 학비와 정보들은 어, 따로 블로그에 게시를 해 놓았으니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뭐 이건 대한민국 사 년제 호텔 경영학과 평균이니 각 학교마다 차이는 어느 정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 졸업 후 연봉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이것 또한 평균이니 직급과 보직의 차이는 어느 정도 감안하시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아무튼 호주에서 신입 호텔리어의 연봉은 약 삼천오백만 원에서 사천사백만 원 정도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국은 어떨까요? 한국 신입 호텔리어 연봉은 약 이천이백만 원에서 이천사백만 원 정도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물론 대학교 졸업자에 한해서 말이죠. 따라서 호주와 한국의 연봉은 꽤 차이가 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호텔 경영 유학의 가장 큰 장점을 이야기하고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이 두 장점만 바라보고 유학을 온다고 해도 저는 아깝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바로 영어와 학생 때 경력을 쌓을 수 있는 호주의 시스템 때문이죠. 현재 호주는 호텔 hospitality 산업에 엄청난 인력난을 마-, 마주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영향도 있고 이 직업에 대한 선호도가 많이 내려갔기 때문이죠. 이건 기회입니다. 현재 호텔들은 학생이라도 뽑아서 직원을 늘려야 하니까요. 아까도 말했듯이 실무 경영, 아, 경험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삼 년이란 시간 동안 공부하면서 돈도 벌고 경력을 쌓을 수 있는 나라가 많이 없습니다. 전 세계 많은 학교들이 육 개월 인턴십 프로그램을 지원한다지만 육 개월 인턴 기간만 진행한 학생과 삼 년 동안 틈틈이 일해온 학생의 차이는 정말 큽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영어의 중요성은 제가 블로그에 따로 포스팅한 그, 기, 아, 글이 있지만 간략하게 설명을 해보자면 영어는 국내에 국한되지 않고 세계 여러 곳으로 직장을 다 가질 수 있게 만들어주는 열쇠입니다. 호주에서 영어 능력 하나만 제대로 해놔도 세계 어디든 어디서든 아, 돈을 벌 수 있다는 거죠. 뭐 자세한 내용들은 블로그 포스팅에서 확인해 보시고 어, 지금까지 호텔 크루의 학생 지원부 매니저 양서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